안녕하세요. 이탈리아 요리 강사 정보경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이탈리아 손님 접대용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매콤한 오븐 펜네 아라비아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븐 펜네 아라비아타는 펜네면, 홀토마토, 모짜렐라 치즈, 그라나파다노 치즈, fresh 로즈마리, fresh 타임, 페페론치노, 마늘, 그리고 면수에 간을 할 소금, 그리고 가는 소금과 올리브오일이 들어갑니다. 이 오븐 펜네 아라비아타는 우리가 아라비아타 알포르노라는 그런 이름으로 되게 많이 알고 계신데, 어, 이탈리아에선 아라비아타가 매운 소스를 의미합니다. 아라비아타라는 단어가 화가 난이라는 뜻인데요. 이렇게 빨갛고 매워서 열이 오른다는 느낌으로 해서 약간 매운 소스를 얘기할 때 아라비아타라는 이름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라, 펜네 아라비아타는 펜네면을 이용한 매콤한 토마토 소스를 이, 이야기합니다. 먼저 마늘을 칼 옆으로 으깨주시고요. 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한 스푼 정도 두르고요. 으깬 마늘을 넣고 로즈마리와 타임, 그리고 페페론치노를 손으로 찢어서 넣어줍니다. 페페론치노는 부수지 않고 통으로 넣으면 매운맛이 우러나지 않아서 손으로 찢어서 넣거나 아니면 칼로 살짝 으깨서 넣거나 아니면 조금 눅눅한 경우에는 이렇게 찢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통으로 넣으면 매운맛이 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냥 이렇게 다 부서진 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페페론치노를 구하기 어려우신 경우에는 그냥 청양고추로 대신하셔도 매운맛을 내실 수 있습니다. 물이 끓으면 면수에 간을 해줄 텐데요. 면수에 소금을, 천일염을 넣어줄 거예요. 면수에 간은 면을 넣기 직전에 하는 게 좋고요. 면수에 간은 국간 정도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직접 맛을 보고, 맛을 보고 여기에 내가 콩나물을 넣으면 콩나물국이 될 것 같다. 북어를 넣으면 구, 북어국이 될 것 같다 정도의 국간 정도로 해주시면 파스타를 맛있게 조리하실 수 있습니다. 면을 끓으면 넣어주시고요. 넣고서 가볍게 한 번씩 저어주세요. 그리고 후라이팬은 불을 올려서요.
이 마늘과 허브의, 허브와 페페론치노의 향을 오일에 배일 수 있도록 잘 볶아줍니다. 이렇게 마늘과 페페론치노가 이게 온도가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지글지글 하면서 조금씩 온도가 올라와서 향이 빠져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오일을 먼저 뜨겁게 달구고 시작하시면 올리브오일이 타기 때문에 이렇게 오일과 재료들을 먼저 올려놓고 그런 다음에 불을 켜서 오일의 온도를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허브와 마늘의 향이 잘 우러나오면 여기에 홀토마토를 넣어주시면 돼요. 홀토마토를 넣어서 이렇게 머리나, 머리나 홀 토마토의 덩어리를 이렇게 잘게 부수어 주시면 돼요. 홀토마토는 이미 살짝 잘 익은 토마토를 살짝 소금물에 데친 이탈리아 토마토인데요. 이 토마토를 넣고 물을 살짝 떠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면수의 간을 잘 맞춰놓으면 이렇게 면수를 넣어가면서 파스타 소스를 조리할 때 소금을 따로 가미하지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면수의 간을 잘 맞추시면 나중에, 어, 따로 간을 하지 않으셔도 파스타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소스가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줄여서 약불에서 뭉근하게 끓인 다음 조금 이렇게 농도가 생기기 시작하면 불을 끄시고 파스타 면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파스타 면을 삶으실 때 분수가 많이 궁금하시잖아요. 이렇게 면에 껍데기에 보면, 봉지에 보면 이렇게 al dente, normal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표현이 돼 있어요. 보면은 al dente는 이에 이렇게 씹히는 정도, 그래서 이 안에 낀다는 느낌을 가지는 이렇게 살짝살짝 씹히는 정도가 al dente라고 하는데, 이탈리아 사람들은 이 al dente로 파스타를 즐겨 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al dente라는 게 항상 적혀 있고요. 그리고 노멀은 일반적으로 조금, 조금 더 익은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면 봉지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 분수대로 지켜서 해주시면 되는데, 이 분은 그 조리 환경이나 물이 끓는 정도나 불의 세기나 이런 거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직접 끊어서 드셔보시고 al dente의 느낌이나 노멀의 느낌을 찾으셔서 그 느낌으로 조시, 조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파스타가 다 익으면 파스타를 체에 건져서 물은 버리지 마시고요. 체에 건져서 팬으로 옮겨주시고 프라이팬을 센 불에 옮겨줄게요. 그리고 면수는 두 국자 정도 넣어서 소스에서 면을 조리해 줍니다. 이 면수를 넣는 이유는 면이 이렇게 소스가 끓으, 끓으면서 면으로 배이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면 자체에서 소스의 맛이 나면서 파스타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이탈리아 파스타의 특징.